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긴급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내일 사월 삼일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되는 자산형성 지원 사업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에서 최대 칠백이십만 원을 현금 지급하는 자산형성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통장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월 삼일부터 신청이 시작되기 때문에 꼼꼼히 잘 체크하시고 정부에서 지원한 통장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희망저축계좌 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희망저축계좌 일 지원 대상으로는 일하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가 지원 대상이며 지원금액으로는 삼 년 동안 본인이 매월 본인 십만 원 저축 시에 정부에서 지원금 삼십만 원을 추가 적립해주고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에 정부지원금 근로소득장려금 천팔십만 원을 합하면 만기 시 합계 천사백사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원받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사항으로는 통장 가입기간 동안 삼 년간 근로를 계속 유지해야 하며 삼 년 후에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서 탈수급하는 조건으로 만기 지급금액이 지급됩니다. 다음 희망저축계좌 이입니다.
희망저축계좌 이 지원 대상으로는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일하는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가구 및 차상위 계층이 지원 대상이며
본인이 매월 십만 원 저축 시에 정부지원금 십만 원을 지급하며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과 정부지원금 삼백육십만 원을 일 대일로 매칭되어 삼 년 만기 시 최대 칠백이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원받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사항으로는 근로활동을 지속하면서 교육 및 사례관리 이수와 지원금 사용연도 증빙 시에 근로소득장려금이 월 십만 원 추가 적립되며 삼 년 만기 시 칠백이십만 원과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사월 삼일부터 사월 십삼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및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원금의 네 배를 지급하는 정부의 자산형성 지원 사업인 적금 통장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소득 취약계층, 차상위 계층에게 지급하는데요. 정부 지원 적금 통장인 대박 통장들이 나왔으니 유의사항 잘 확인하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긴급특보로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